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큰 저수지인데 한 십오 일 전에 요 가시 얼음 깨고서 어망을 두 개를 넣어놨는데, 원래 어망은 하루만 지나면 건져봐야 되는데 이제 겨울이라고 하더라도 오래 놔두면 이제 고기가 들어가면 이제 이제 공기가 부족해서 죽을 수가 있는데, 이제 겨울이라 고기도 안 들어갈 것 같고, 이거 넣고서 날씨가 무지하게 쳐가지고 이제 꽁꽁 얼어가지고 이제 한 이, 삼 일부터 온도가 조금 올라가니까 오늘 양지 쪽이라 여기가 조금 얼음이 녹아서 지금 삽으로 지금 좀 제가 깨봤습니다. 깨봤는데 여기다 미꾸라지 어망을 두 개를 넣는데 한 십오 일 동안에 오랫동안 놔둬가지고 들어갔는지는 몰라서 제가 한번 이제 건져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겨울이라 고기들이 또 날씨도 춥고 그래서 이 가시까지 안 나오고 그래서 이제 별로 안 들어갔을 것 같은데, 그래도 한번 제가 그냥 왔으니까 이제 녹았으니까 이제 가생이라 너무 낮아가지고 이 어망도 깊이 못 넣고 그냥 가생 여기 물 내려오는 데라 넣어봤는데, 아, 얼음 좀 봐. 지금 녹네 막. 여기 얕은 넣어놨더니 뭐가 들어가. 아무것도 안 들어갔나 보네. 응? <laughs> 새우 새끼만 몇 마리 들어갔네. 새우는 들어가도 오랫동안 사네 배. 새우.
조그만 거 아니야?
응. 겨울이라 아직. 이거 뭐야 이거? 이게 낮아서 깊이 넣어야 되는데. 아유, 얼음 봐.
나오는 것도 별로 없네.
겨울이라 하나도 안 들어갔어.
이거 새우 몇 마리 들어갔는데 반개도 한 마리 들어가고 도로 쏟아줘야지. 겨울이라 새우 몇 마리밖에 안 들어갔는데 저만큼 깊이 놔야 되는데 낮아가지고 잡히질 않았습니다. 그냥 일단 넣어놨는데 날 따뜻하면 여기 얼음이 좀 녹으면은 저 안쪽에 던져 놓으면 미꾸라지라도 들어가려는 물건 여기는 너무 낮아가지고 겨울이라 추워서 가시를 안 나와가지고 막상 꺼내 보니까 새우 한 다섯 마리 정도밖에 안 들어갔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저 깊은 데다 놔야 될 것 같아요.